자, 안녕하세요, 이리주석입니다. 자, 오늘 남해로 문어 매타작하러 왔거든요. 무늬 오징어도 잘 나온다 그러고 돼지 문어 아시죠? 물속에서 잡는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
모래사장이라서 뭔가 했는데 삼점꽃게가 있었군요. 이놈도 정말 맛있는 놈입니다. 족대를 안 챙겨서 손으로 잡았더니 집게발로 제 손가락을 물었네요. 옆에 있는 친구놈이 내려가 봅니다. 삼점꽃게가 수두룩했습니다. 친구놈도 물렸습니다. 물속에서의 고통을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. 웃겨 죽겠네요. 에이. 뭔가가 큰 실루엣이 보이길래 내려갔걸랑요. 얼라리요? 이놈들이 움직이면서 붕가붕가 해버리네요. 또 있네 또 있어. 눈깔만 돌리면 있어버리네. 완마? 집게는 다 어디 버려두고 온 거요? 너는 살려줄 텐게 잘 숨어댕겨야 한다잉. 어여가 어여. 이건 또 뭐요? 귀엽게 생긴 딱꼬리 아니요? 드디어 돌밭이 슬슬 나오고 있네요. 어허, 전복이네요. 금어기 끝났은 게 잡아가야겠슈. 이놈으로 빠다구이나 해먹어야지. 사이즈는 딱 적당하지요? 또 또 또 발견했슈. 아따, 그냥 오늘 전복 바다구이 기가 막히겠구먼요. 너도 형이랑 가자. 인자 슬슬 문어도 보일 때 됐는디 어딨는겨? 얼라리요? 코딱지만한 놈이 보이네요. 너 보내주면 더 큰 놈 보이는 거지? 잘 가라. 전복을 또 발견했는디요. 두 마리 잡았은 게 친구랑 한 마리씩이면 충분해서 그냥 갈게요. 어? 바슈 바슈, 나는 문어 바슈. 어딜 가냐 이 자식아. 오빠랑 함께하자. 자, 메인눈으로 구석바리에 한 마리 발견. 후킹. 오메, 다시 후킹. 다리는 어디다가 잘라먹었냐 너는. 통문어꼬치 먹방하라는 것 같은디. 힘든 거 시키지 말아라. 틈 사이에 있는 놈을 후킹했는디 역시나 돌문어는 빨판이 엄청 강력해요. 자, 이번에는 자세히 잘 보셔요. 문어 숨구멍에 정확히 넣고 쓱 뜯어내는 거 말이에요. 이걸 빠르게 하는 게 후킹이에요. 이 실력 키우셔야 해요. 슬슬 살피다 보니께요, 귀여운 갑오징어를 발견했지 뭐예요. 이 뚱땡이 녀석 잡아가야겠슈. 갑오징어는 손으로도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거 아시죠? 요새 손으로 잡는 게 맛들려서 미치겠어요. 돌틈 사이에 또 문어를 발견했는데요. 사이즈가 작아 보이네요. 구경만 하고 보내줬슈.
저기 워킹 문어가 보이네요. 내려가 보겠습니다. 요놈도 나쁘지 않네요. 후킹이다 이자스가. 너무 좋앙 너무 좋앙 캬앙아. 항상 이렇게 시원하게 뜯기면 그 쾌감은 뜯어본 사람만 알아요. 얼라리요? 빠져나가 버렸네. 그래봐야 내 손바닥 안에 있는겨. 얌전히 있으니께 보기 좋잖아. 엉아 손잡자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몽돌 지형은 절대로 그냥 지나치지 마셔요. 문어는 항시 천천히 살펴야 잘 보이니께. 힘도 좋아 보이죠? 밤에 힘이 좋은 걸 보니께 남자네. 갑자기 레이더에 들어와서 확인했는디 얼핏 봐도 키로급으로 보이는 녀석이 있었슈. 빨판 봐요 빨판. 이놈 뽑아내 불어야겠죠? 나와 안 나와? 힘이 엄청나네요. 이런 놈 서너 마리만 있어도 집안 잔치하겠슈. 갑자기 친구놈이 큰 문어를 버리길래 뭔가 하고 봤슈. 죽었다네요?
음,
근데 움직이는 게 보이는 것 같아요.
죽었어, 죽었어. 살았어! 살았다고! 돈도 없냐? 살았어, 살았어. 아, 수영은 없어. 어? 어, 그러네?
아이고, 꺼내보면 사이즈 괜찮을 줄 알았는디 애기 문어네요. 놔줄게요. 형이 상처 줘서 미안해요. 잘 살아야 한다. 아, 갈고리에 걸렸구나. 빼줄게. 잘 가라. 아이고, 가도 코앞에 도망가냐. 멀리 멀리 가야지. 얻는가? 친구놈이 갑자기 내려가길래 찍어봤더니 문어를 가지고 올라오네요. 수심 삼 미터권이네요. 어쭈 이놈 봐라. 돌이랑 같이 올라왔네. 사이즈도 참 실하네요. 어찌 보면 돌 뜯는 것도 일이네요. 어, 큰 놈이었구먼요. 기분이 좋네요 오늘. 완전 신나불었구만. 드디어 감성돔이 보이네요. 기가 막혀요. 갈고리로 찍어 잡아야겠슈. 슬금슬금 내려가서 후킹이다 이자스가. 이렇게 잡는 게 더 맛있다고 하네요. 잡자마자 신경이 살아있을 때 피가 빠져서 그런가 봐요. 사이즈도 나쁘지 않쥬? 지나가다 또 발견했슈. 참 위장술도 뛰어나는 것 같아요. 이래서 천천히 훑지 않으면 못 본다니까요. 보이죠? 드드득 뜯기는 소리 봐요.
제가 아까 몽돌 지형 잘 보라고 말씀드렸죠? 이렇게 얌전히 있으니께요. 문어 시즌에는 꼭 천천히 보세요 아셨죠? 큰 놈들이 수두룩하네요. 남해에는. 워킹 문어를 또 발견했슈. 원래는 많이 잡고 싶지 않았는데 남해는 자주 못 오니께 뽕 뽑고 가야겠습니다. 안 하고도 있네요. 이놈도 손으로 한번 잡아볼까요? 형 내려간다잉. 오메? 얼라이요? 겁나게 잽싸고만요. 끝까지 한번 따라가야겠슈. 넌 오늘 요리해야겠다. 못 잡았쥬? 대포무늬를 발견했슈. 이놈들은 예민한 게 슬금슬금 다가가서 찍어 잡아버렸슈. 무늬를 잡을 때는 진짜 기분이 좋아요. 먹물 뿜어내는 거 봐요. 대단하죠? 어, 매연인 줄 알았슈. 통통한 거 봐요. 참 맛있겠네요. 슬슬 퇴수하러 연안에 나왔는디 사이즈 좋은 삼점꽃게가 보이네요. 얼라리요? 말랑이네요. 아무리 좋아도 이런 놈들은 방생해야죠. 잘 가라잉. 또 발견해서 내려갔는디 옆에 성대가 있네요. 아오, 이놈 새끼한테 깨물려슈. 아파 죽겠네요. 이번에는 서대를 발견해서 내려가슈. 또 손으로 잡아보겠다고 욕심 부렸는디 또 놓쳤네요. 너 남해 문어 처음 맞지? 오지게 많이 잡았네 이놈.
어, 세 개 있습니다. 여기 삼정꽃게도 있네. 여기 삼정꽃게도 많더라고요. 꽃게인데 삼정꽃게라고 해가지고 점이 세 개 있는 거 있거든요. 그것도 많고 무슨 빵개 같이 생긴 거 있어요. 여기 뚱뚱한 게. 이것도 있고 감생이도 한 마리 잡았는데 그다음에 네. 문어 여기 제가 잡은 거. <laughs> 이거는 친구 내 버디 이렇게 두 망 이렇게 잡았거든요. 누가 남해 문어 다 털렸다 그랬어. 문어 나눔하러 가는 길 앞에 왔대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두 번째 나눔하러 가는 길 어디 계시지? 아, 안녕하세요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거 좀 영상 좀 넣으려고. 어우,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렇습니다. 와우. 자, 여러분, 지금 먹방 도와주기로 한 그 물고기 아저씨 있거든요. 근데 물고기 아저씨가 안 나오네. 왜 이렇게 안 나오냐? 어, 진짜 빨리 나와야 되는데. <laughs> 지금 마트 왔거든요. 와, 주차 자리가 없어요. 지금 지하 사 층까지 내려왔어.
사람 너무 많아.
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미치겠어요. 뭐예요? 아, 이 형 또 밀키트 보고 있네.
이게 최고야.
아.
야, 이거면 뭐 재료 살 거 없어. 이것만 사면 돼. 너도 한번 해봐.
<laughs> 아, 이거.
이거 봐봐. 막 이런 거 막 들어가 있고. 다 들어있어.
야, 진짜 유튜브 쉽게 한다.
뭐라고?
이런데, 이런데 있을 것 같아요. 맞네, 이런 거. 어, 딱 이런 거면 되겠다. 요.
간편무.
네, 요런 거 딱 하면 사면 되지. 와, 수산물 코너 왔거든요? 진짜 해루질 미치게 하고 싶다, 진짜. 뭐야? <laughs> 뭐야?
해로, 해루질, 해루질.
<laughs> 들어가야겠어, 들어가야겠어.
빨리 와서 해. 빨리 수트 입어. 아, 얘 어디 간 거야? 아, 진짜. 뭐야? 일로 와. 딱 걸렸어. 야, 술 내려놔. 메로나? 이거 특이하다.
아, 누가 봐도 이거 먹고 싶지 않아요, 이거?
아니, 안 먹고 싶어. 내려놔. 가자. 또 어디 가? 이거 잡아야 돼.
<laughs> 이거 저러.
낚싯대 가져와라.
낚시대, 낚시대, 낚시대.
낚싯대. 낚싯대 가져와라. 아, 이, 또 결제하니까 없어졌어. 이거 누구 건지 모르겠네. 버려야 되겠다. 이 뭐야, 여기서도 헌터팡을 본다고? 일로 와. 야, 너 계산할 때 되니까 어디 가냐?
여러분, 지금 장 다 봤거든요? 이제 주차장으로 가서 빨리 이제 그 보고 형님네 집으로 이동해 볼게요. 요리할 거예요. 자, 여러분, 지금 남해에서 올라와가지고 지금 문어랑 무늬오징어랑 이렇게 요리를 해 먹으려고 하거든요. 일단은 요리하기 위해서 보고 형네 집에 놀러 왔거든요. 오늘 해볼 재료들은 양파랑 그리고 무, 그리고 여기 무늬오징어, 문어 이렇게 준비했거든요.
돌문어야?
네, 이거 돌문어예요.
빨판 소리 아 지금도 나네.
싱싱한 놈이니까. 자, 그러면 문어랑 무늬오징어부터 손질 한번 해볼게요. 자, 무늬오징어 손질은 진짜 간단해요. 그냥 이렇게 칼 넣어놓고 쭉 따주면 돼요. 쭉.
얘 거기 뭐 있는데?
초장 그릇. 여기다 초장 넣고 이렇게 좀 많이들 해 드시더라고요. 이것도 손질할 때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중간에 가르고 이렇게 벌리면은 눈이랑 이빨이랑, 어, 이거 이빨. 예. 눈은 어메? 터졌다.
윽!
아우씨.
어, 되네.
음. 아우씨, 너무 오래 걸리는데 이거? 잠깐만요. 저 이거 진짜 순식간에 마술 한번 쓸게요.
뭐 하시는 거예요?
자, 무늬오징어 손질을 마치고 이제 문어만 손질하면 되거든요. 할 때는 소금 아시죠? 소금. 굵은 소금으로 막 비벼주면 되는데 소금 어딨어요?
소금?
소금 어딨어요?
여기 있지.
아, 또 소금 아까 꺼내놨는데. 어디? 자, 이 숨겨놓은 굵은 소금으로 숨겨놨어요.
숨겨놓지 않았어.
숨겨놓은 굵은 소금.
숨겨놓지 않았어. 아는 굵은 소금으로.
아, 소금 갈게요.
<laughs>
어이!
야, 야, 소금 샤워하지 마, 소금 샤워.
어이, 어이!
야, 너무 많이 쓴 거 아니야, 이거?
어이, 어이!
소금 청구해야 되겠다.
어이, 어이! 이 느낌 아세요, 혹시? 이 느낌 아세요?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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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튄다, 튄다, 튀어.
아!
야, 튀어. 야, 튀었잖아.
어, 어, 어머니, 어머니 못 봤죠?
야, 튀었잖아. 이렇게 하면 점액질이 다 없어지거든요. 지금 빨판 깨끗해지네, 깨끗해져.
완전 없어져. 완전 깨끗해져, 이거. 진짜 옥시크린이네.
옥시크린?
예.
그 락스 아니야?
완전 그, 그거랑 느낌 비슷해요. 자, 이제 문어 손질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은 내장은 그렇게 필요가 없어서 지금은 내장을 다 빼줄게요. 그러니까 이렇게 뒤집어 주시기만 하면 되거든요. 뒤집어주고.
어, 힘들어 보이는데?
자, 이 문어 목을 한번 쳐줄 거예요. 넥 슬라이스. 띵. 어? 한겨울에 딱 좋, 딱 좋네. 자, 그리고 몸통은 <clears throat> 자, 한쪽 이렇게 해가지고 쫙 갈라줘 볼게요. 음. 자, 이렇게 하면 이빨이 바로 나오거든요. 이빨 제거 한번 해주고. 아, 돈만 써야 되는데.
도마가 없어?
예. 아, 됐어요, 됐어요.
우리 집 도마 여기 있는데?
예? 아, 진짜. 음, 그냥 혼자 찍을래요. 딱 요런 느낌으로다가.
오, 느낌 있는데?
느낌 있죠? 오케이. 그러면, 예?
똑같이 생겼다. 어? 아니, 똑같이 생겼다고. 문어 손질 안 된 것 같은데? 어, 문어다.
자, 여러분, 이제 무늬 오징어랑 문어는 손질이 다 끝났고, 이제 야채 손질 한번 해볼게요. 영, 영, 영. 이제 양파. 자, 이렇게 해서 문어랑 무늬 오징어, 야채까지 손질 다 끝났거든요. 이제 진짜 요리 한번 해볼게요. 처음에 물을 좀 깔아줄 거예요. 음, 딱 이 정도. 양파. 딱 이렇게 하면 되겠다. 그리고 이 위에다가 이제 문어랑 무늬 올릴 거예요.
취하는 거 아닌가?
아, 무늬 오징어.
이불이야, 이불?
이제 입을 이제 덮어줘야지. 쫑쫑. 그리고 문어 머리. 자, 무늬 오징어 다리. 오케이. 자, 이제 소주 넣어줄게요. 근데 소주, 아, 아니, 아니야.
뭐야, 마실라는 거야? 취해, 취해.
아, 안 취해, 안 취해. 소주 한 열다섯 병 먹어요.
어느 정도 넣어주는데?
그냥 자글자글하게만 넣어줄게요.
너무 많이 나는 거 아니야? 이거 먹고 취할 것 같은데.
아, 진짜 증발 다 하거든요. 자, 이 상태에서 조금 더 끓여주면은 증발하면서 얘네들이 무랑 양파랑 그 수분기 있잖아요. 그러면 되게 부드럽다고 하거든요. 한번 시작해볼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십오 분 정도 한번 끓여볼게요. 자, 이제 거의 다 완성된 것 같거든요. 비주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짜라란. 와, 대박이다.
완전 잘 익었는데?
빨리 꺼내볼게요. 어디서? 집게, 집게.
뭘 어딨어?
이거 히트티비에서 본 적 있죠? 광어.
이거 내 건데.
이거 광어에 한번 꺼내볼게요. 야, 무늬오징어. 와, 대박.
진짜 맛있게 생겼다.
와. 그리고 무늬오징어 다리.
야, 문어가 제대로네. 야, 문어가 제대로야, 제대로.
와, 대박이다 진짜.
데코레이션.
문어 머리.
자, 이렇게 완성된 게 아니고 요거 뿌려야지. 데코레이션.
와, 역시.
나 좋은 거 샀다고.
와, 역시 진짜 조회수 잘 나온 유튜버.
야, 팍팍 뿌려, 팍팍.
음.
저 하나도 안, 야, 옆에 다 뿌리네.
아니, 치울게, 치울게. 느낌 너무 좋아.
비주얼 장난 아니다.
와, 씨. 아, 씨.
여기, 여기.
아, 아, 씨.
여기, 여기, 여기.
아, 씨.
여기, 여기, 여기.
아, 씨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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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, 아, 아.
나이스.
자, 여러분 한번 잘라볼게요.
야, 근데 진짜 이거 안 맛있을 수가 없다.
와, 대박. 근데 진짜. 와.
이걸 바로 먹어봐.
이거 한번 바로 먹어봐도 돼요? 아, 이거 너무 큰데, 이거. 그냥 먹을게요.
먹어봐, 먹어봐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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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 조심, 입 조심. 말 못하겠다.
와.
어때요?
와. 진짜 대박이에요. 그냥 보니 빨리 먹어봐요.
소, 소, 소주 냄새 안 나요?
전혀 안 나요.
소주 냄새 안 나요?
전혀 안 나요. 진짜 대박이에요. 이거 빨리 먹어봐요. 이 카메라 놔둬 빨리.
이거, 이거 나 작은 거. 근데 맛은 진짜 있어 보인다. 맛이 없을 수가 없지.
대박이라니까 진짜.
와,
대박이죠. 와.
왜 이렇게 맛있어?
장난 아니라니까 이거 진짜. 와.
여러분 진짜 이게 거짓말이 아니고 비린내 일도 안 나고 너무 맛있어요. 이거 레시피 어디서 알았어요, 주성님?
비밀. 자, 이제 무늬 오징어 몸통 한번 먹어볼게요.
무늬오징어가 또 기가 막히거든.
와, 딱 썰어주고.
제 것도 썰어주세요, 여기.
아, 저 혼자 먹으려 했는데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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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. 이쪽이 맛있거든.
그럼 제가 여기 먹을게요.
네?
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왜요?
와, 솔직히 제가 뭐 문어, 낙지, 쭈꾸미, 그리고 뭐 갑오징어, 무늬오징어 여러 가지 그 연체동물 두 종류들 있잖아요. 다 먹어봤는데 무늬오징어만큼 맛있는 건 없어요. 무늬오징어.
그럼, 그럼 얘 맛없다는 거야, 지금? 얘 완전 맛있게 먹었는데?
아니요, 진짜 맛있는데 무늬오징어가 진짜 원탑이에요. 이거는 절대로 이제 포기할 수는 없는 맛.
응, 빨리 카메라 들어봐.
아,
야, 이 살, 살 통통한 거 봐봐. 먹어볼게요. 와.
최고죠. 진짜 최고라니까.
근데 뭔가 하나 약간 부족한 거 같지 않아요?
부족하죠? 그냥 먹었기 때문에. 자, 그러면 이제 시즈닝 가루 한번 뿌려볼게요.
네, 근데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이거 뭐예요?
뭐, 뭐요? 뭐요?
<laughs> 또 시즈닝 가루가 해산물이랑 정말 잘 어울리거든요.
와우. 자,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.
시즈닝 가루 어때요? 그래서 선생님 말하세요. 선생님.
아니, 진짜 제가 치즈 엄청 좋아하거든요. 치즈 엄청 좋아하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. 진짜로. 체다 치즈 맛, 무늬 오징어 체다 치즈 맛 먹어봤어요? 맛있어, 맛있어, 진짜.
진짜 맛있어요?
진짜 맛있어, 진짜 맛있어. 빨리 먹어. 듬뿍 듬뿍.
와, 체다치즈 진짜 대박이다.
진짜 맛있죠?
너무 맛있어.
자, 여러분 마지막으로 문어 머리를 한번 먹어볼 거거든요. 근데 문어 머리는 같은 시간을 좀 삶아서 조금 질길 수도 있다라고 느끼는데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.
전혀 안 질겨요. 아,
어, 이상해. 변태 같아.
아.
<laughs>
지금 보건님 이거 한번 드려볼게요. 빨리 먹어봐요. 빨리 먹어봐요.
이게 맛, 좀 질길 것 같은데?
아니, 안 질겨 진짜.
질긴데?
에?
아, 뻥이고요. 하나도 안 질기고. 근데 나는 솔직히 무늬오징어가 훨씬 맛있다.
지금 이렇게 먹어봤는데 문어랑 무늬오징어 이렇게 먹어봤잖아요. 근데 무늬오징어가 진짜 원탑인 것 같아요. 제일 맛있어요. 스킨해루질 하시는 분들이나 낚시하시는 분들은 무늬오징어 꼭 잡으러 한번 가보세요. 그러면 이제 영상을 마지막으로 하고 다음 영상 한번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자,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안녕.
I'ma show you how great I am.